자, 저항의 연결 부분인데 일단 연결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연결에서는 크게 직렬 연결이랑 병렬 연결이 있단 말이야. 직렬 연결에서는 전류가 지나갈 수 있는 길이 하나인 거야. 그럼 저항이 만약에 있다 치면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는 게 직렬 연결이에요. 전류가 지나갈 수 있는 길이 한 개밖에 없지. 항상 긴 거 플러스 짧은 거 마이너스. 긴 쪽에서 나와서 짧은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전류가 지나가는 길이 한 개밖에 없으니까 직렬 연결에서는 어딜 가나 전류값이 일정해요. 오케이? 자, 삼 옴이라고 치고 육 옴이라고 치자. <clears throat> 저항이 옆으로 연결돼 있으면 길어지는 거지, 저항이. 저항이 길어지면 저항은 커져요, 작아져요?
어, 커져요.
커져요. 얼만큼 커지냐면 더해주는 거와 같아요. 그래서 전체 저항값이 얼마냐면 구 옴이 됩니다. 그러면 쌤이 십팔 볼트를 줬다고 할게요. 전체 전압이 지금 얼마라고? 십팔 볼트. 전류 얼마게? 우리 옴의 법칙 배웠지? 그지? I는 R분의 V. 전류는 저항분의 전압 구분의 십팔 하면 이 암페어지. 이 암페어가 이렇게 흐른다고. 근데 전류가 일정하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삼 옴에서도 이 암페어가 흐르고 육 옴에서도 이 암페어가 흐른다 이 말이에요. 각각 걸리는 전압값은 다르거든. 전압을 어떻게 구해줄 수 있냐면 V는 아이알이지. 전압은 전류 곱하기 저항이에요. 전류 곱하기 저항. I 이 암페어, R 삼 옴 곱하면 볼트 곱하면 십팔 볼트가 이렇게 나눠 걸린 거야. 이해돼? 여기서 보니까 저항비랑 저항비가 삼 옴 육 옴이니까 일 대 이제. 뭐랑 똑같아? 전압비랑 똑같지. 전압이 육 볼트, 십이 볼트니까 일 대 이제. 이게 직렬 연결이에요. 그럼 병렬 연결 한번 보자. 병렬 연결에서는 이렇게 되는 거야. 똑같이 줄게. 십팔 볼트를 주고 육 옴이고 삼 옴이야. 여기서 뭐가 일정하게?
응.
저번 시험에서 탄력이랑 근력까지 나왔어요.
그래? 잠깐만 앉아있어.
네.
병렬 연결에선 전압이 일정, 밀어주는 힘이 일정하다고? 그럼 각각 십팔 볼트씩 걸리겠지. 전류는 나와서 흐르다가 이쪽 길도 있고 이쪽 길도 있으니까 따로따로 흐르겠죠. 근데 그래서 전류값은 달라질 건데 어디를 더 지나가기가 쉬울까? 삼 옴이랑 육 옴 중에?
삼,
삼 옴이지. <clears throat> 저항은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건데 방해하는 애가 적은 삼 옴 쪽으로 많이 흐르겠지. 그래서 각각 구해봅시다. 전류값. 음, I는 R분의 V, 삼분의 십팔 하면 육 암페어, 육분의 십팔 하면 삼 암페어.
삼,
저 구 암페어가 흘렀다가 이쪽으로 삼 들어가고 위쪽으로는 육 들어갔다 이거야. 전체 값 얘기해볼까? 전체 전압은 십팔 볼트였어. 전체 전류는 구 암페어였어. 전체 저항은 얼마예요? R은 I분의 V니까 구분의 십팔이죠.
이,
그러면은 이 암, 이 옴이죠. 이렇게 구해줄 수도 있고 어떻게 구해줄 수도 있냐면 아까는 삼 더하기 육이었잖아. 삼 옴 더하기 육 옴. 이번엔 삼분의 일 옴 더하기 육분의 일 옴이에요. 저항을 역수시켜서 더해준다고. 그럼 이분의 일이 나올 거라고. 그걸 역수해주면
이,
음, 역수로 더해서 역수로 해주면 저, 전체 저항값이 나온다. 이해돼요? 자, 보니까 여기에서 저항비분의 일 값이 뭐가 돼요? 전류비가 돼요. 삼 옴, 육 옴, 육 옴, 육 암페어, 삼 암페어 이렇게 거꾸로잖아. 역수가 그 비로 동일하다고. 오케이? 그래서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에서 아까 직렬 연결은 뭐가 일정하다 했어요? 전류값이 일정해요. 병렬 연결에서 뭐가 일정하다 했어요? 저항값이 일정해요. 오케이? 저항은 직렬로 연결하면 연결할수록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저항이 커져요. 전류가 잘 못 흐르겠죠? <clears throat> 병렬로 연결하면 위로 이렇게 쌓는 거야. 그럼 전류가 지나갈 수 있는 길이 넓어지는 효과가 되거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저항값이 줄어들어요. 그럼 전류가 더 많이 흐르겠지. 저항이 작으니까. 이해돼요? 어디다 연결을 하느냐, 어디다 쓰고 있느냐. 직렬 연결 같은 게 퓨즈, 우리 집에 들어오기 직전에 있는 이제 전선. 여기에 과전류가 흐르면은 퓨즈가 녹아버려가지고 끊어져 버려요. 화재 경보 장치, 장식용 전구. 직렬 연결의 특징은 줄 한 개 끊어버리게 되면 나머지 다 꺼져. 전선이 한 개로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병렬 연결의 특징, 멀티탭, 건물의 배선, 가로등, 이런 것들이 병렬 연결입니다. 기호는 무조건 외워줘야 돼요. 자, 내용 여기까지.